아, 윤희는 이제 청소 여자로쿠가
응. 좀 낮은, 낮은 편이고 애교 여자로크 같은 거는 좀 높죠?
음, 음, 어, 그래 보여요. 귀여워서 좋아.
그럼 귀여우면은 어, 전서 못 떠도 된다는 그런 문화가 있잖아요, 사장님.
<laughs> 그런 문화 누가 만들었는데.
그쵸? 내가 만들었어. 내꺼 하는 법 나오고 나서 이 세상은 내꺼 됐기 때문에 내가 법입니다.
어, 쉣!
내꺼 하는 법이란 스텔라이브의 귀여운 아이돌 아야츠노 유니의 히트곡으로 군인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알려진 곡이다.
빨리 하시지.
이는 여러 일이병들의 목숨 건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다. 또한 이걸 유니가 가끔 방송에서 부르는 모습이 보이는데 재미있게 개사해서 불렀던 장면들을 알아보자.
아, 미안해요. 오늘은 좀 안 되는 날인가 보다. 유니가 잘못해서. 졸업하는 법 뚜루뚜뚜 뚜루뚜뚜 뚜루뚜. 미안하게 됐어.
졸업하는 법.
사장님은 나한테 졸업을 시킬 수 없어. 계약은 몇 년 했어.
<laughs>
괜찮아.
아니, 미친놈이네, 진짜.
<laughs> 그래서 내 취향들을 공유해도 됩니까? 우와, 미쳤다. 단검도 조금 궁금하긴 하네. 도끼가 좋아, 단검이 좋아? 도끼가 그렇게 좋나? 그래? 그 정도야? 아까 유니보다 좋다고 하는 거 보니 그런 거 같기도. 믿을게. 사실 아까 조금 삐졌어. 어? 어떻게 고민 없이 도끼라고 말하는 건데. 아까 조금 삐졌어, 사실이란 말이야. 사실 말야, 아까는 도끼라고 말했으니 윤이 삐져서 앞으로도 그런 거를 하면은 바로 밴이야. 차가 없네. 어, 여기 있다. 뭘 벌어? 여기 차가 있으시잖아.
이런 시발.
어, 미안해. 미안하게 됐습니다. 내꺼 하는 법. 자동차가 없었다고 말하면 양보해야 돼. 너만 알고 있어 내꺼 하는 법. 쭈쭈쭈. 돈이 없다고 윤희가 말하면 세뱃돈 줘야 해.
오픈카랑 바이크는 꼭 나에게 양보해야 돼. 집에 가는 길은 지, 집에 가는 길은 내 길 막아지마 막아지마.
Oh shit.
사람 죽으니까 이맘 알지? 뚜루뚜뚜뚜루뚜뚜뚜루뚜 내꺼 하는 법 뚜루뚜뚜뚜루.
미친, 그만 날아보자.